안녕하세요, 감놀자입니다. 오늘 이렇게 보면 디월트 796, 디월트 DCF 887, 885 있습니다. 여기는 이 앞에 한번 소개해드렸던 HPT 임펙드릴, 여기는 이제 이번에 주문한 겁니다. 언박싱 영상을 미리 찍었고 제가 현장에서 한동안 계속 사용해봤던 주피터의 임펙드릴, 요거는 주피터에서 임팩 렌치입니다. 오늘은 솔직히 이제 뭘 이야기할 거냐면 DCF 850과 HPT 주피터 제품에 내가 이제 전문가가 아니고 안 그러면 일반 큰 힘이 필요하지 않고 하는 사람에게 어떤 거 구매하면 좋겠냐, 그 이야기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단 배터리는 디월트 배터리, 호환 배터리는 있다는 가정하에 제가 앞전에 HPT 69,000 주고 사면서 아 생각보다 괜찮다, 힘 좋고 기능 많고 그 오토 풀림 방지 기능, 이런 기능, 그리고 목공 기능, 철 기능 1단, 철 피스 기능 2단 있다. 상당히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현장에서 실제 이제 많이 사용해 봤습니다. 영상에 이제 잠시 지나가고 있겠지만 실제 현장에서 사용해보고 같이 일하시는 분에게 물어봤을 때 그분도 영 HPT기 부드럽고 그립감이 특히 저도 그렇지만 그 영상에서도 이야기했지만 그립감이 제가 디월트 좋아했던 이유가 그립감이 좋아서 디월트 엄청 좋아했거든요. 근데 동양인 손에는 HPT 제품이 조금 더 나아요, 그립감이. 그래가지고 현장에서 직접 사용해 봤을 때 둘 다 사용했을 때 의외적으로 저는 HPT에 더 많이 사용했어요. 그래가지고 안전장치하고 다 걸어놨고 요 뒤에 보면 검사 스티커가 다 붙어 있어요. 제가 실제 현장에서 사용해 본다고. 그래가지고 일단 저는 메이크업 빼고 뭐 뽀대 같은 거 빼면 지금 현재는 HPT가 더 좋아합니다. 그립감이 좋아가지고. 그런데 많은 분들이 그때 영상에 소개해드릴 때 이야기했던 말이 HPT하고 똑같은 게 주피터의 임팩 렌치라고 이야기하더라고. 그리고 요거는 DCF 850 같은 경우는 베어 툴 기준으로 14만원 정도 하고요. HPT는 69,000원, 주피터 거는 59,000원이거든요. 근데 모타 소리는 조금 틀려요. HPT기 모타 소리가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 소리상에. 근데 그립감하고는 다 비슷해요. 디자인 틀린 거 없어요. 똑같아요. 단 칼라가 약간 더 연하고 더 진해요.
확실히 모터 돌아가는 소리 틀려요. 뭐 이거는 한 달 가까이 써봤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일단 같은 단 써볼까? 맞네, 3단. 똑같은 3단인데 또 소리가 틀립니다. 요거는 주피터 거니까 사용해보지 않았고, 뭐 이 제품에 대해서는 좀 이따 언박싱 영상에서 이제 보여드릴 거고, 칼라 말고는 모르겠어요. 하다못해 클립도 같아요. 디자인이 같은 클립 써요. 틀린 게 없거든요. 칼라 말고는, 메이커 말고는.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주피터 거 살 것 같은데, 틀리다. 자세히 보니까 틀린 부분이 있네요. 앞부분이 틀려요. 잘 안 보이겠지만, 아니다, 카바가 내가 분실했나? 이것도 한번 떼볼까? 아, 갔네. 이 고무 카바가 분실했는가 보다. 현장에서 하도 쓰다가. 호환되네. 똑같은 것 같아요. 카바가 분실했는가 봐요. 제가 현장에서 계속 쓰다가 보니까 똑같아요. 어이씨, 몰랐네, 분실했는지. 고무 카바가 한 개가 있는데 디자인이 같습니다. 모터는 모르겠어. 안에 안 뜯어봤어. 그래서 어차피 사실 거면 HPT보다는 주피터기 10,000원 이하도 저렴한 게 더 좋지 않아요? 살 것 같고, 주피터에서 나온 것 중에 디월트 호환 제품 중에 여기 임펙드릴 있고 임팩 렌치가 있어요. 임팩 렌치. 이거는 여기 이제 피스 넣을 수 있고 위에 육각이에요. 힘이 380Nm라고 되어 있던데 궁금해서 사용해 봤어요. 저는 임팩 렌치 쓸 일이 거진 없거든요. 근데 궁금해서 한번 사봤고, 모터 소리는 상당히 부드러워요. 그리고 이것도 어떤 풀림, 요 제품도 여기에 뭐 기능이 몇 가지 있거든요. 근데 뭐 거진 쓸 일이 없으니까 저 같은 경우도 그냥 궁금해서 사본 건데, 우리 소비자 입장에서는 같은 기능이면 저렴한 게 좋겠죠. 저도 인간이니까. 근데 제가 실제적으로 주피터 거는 아까지 현장에서는 안 써봤어요. 근데 디자인이 똑같기 때문에 HPT 디자인하고 뭐 틀린 것 없이 HPT 거하고 똑같으니까 기능이 같다면 주피터에서 사는 게 더 낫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있더라고. 그래서 제 영상에서 뭐 테스트하고 그런 영상 없습니다. 근데 실제 제가 현장에서 보고 정말 목공으로 전문적으로 작업하시는 분 아니고, 그거 그렇게 큰 힘이 필요하지 않다면 이런 주피터 임펙트 드릴이나 이렇게 주피터 임팩 렌치, 디월트 배터리 호환 제품 사용하는 것도 괜찮지 않겠나 싶어 가지고 이번 영상을 소개해 드립니다. 제가 중간에 살짝 언박싱 영상을 넣었는지도 모르겠지만 59,000원에 뭐 이 정도 사면 상당히 괜찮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번 영상에 소개해드립니다. 저는 이렇게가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현장에서 테스트 해봤어야 되는데.